놀이터에 앉아있어. 네 얼굴 떠올라 무작정 달려왔어.
몰랐어?
괜찮? 생각해. 대체 네가 점점 좋아져 취했어. 망했어. 아, 얘 외국인이잖아. 얘 외국에서 온 애잖아요. 아.
형, 저 이런 거 진짜 안 걸려요. 맞습니다, 형님.
되게 힘차게 해줘.
이크, 에크, 오케이.
아, 그건 우리.
오케이, 개. 벅.
오케이 했죠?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형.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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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형, 쏘리 쏘리도 영어. 제발!
저요? 아, 쏘리, 쏘리.
왜 벗겨요 옷을?
이거
웅이 형!
왜 아직도 이거 하나예요?
이 형이 자꾸 영어를.
무슨 일이죠?
팀에서 영어도 제일 못하는데.
형, 팀, 팀. Please!
Please.
Oh my God.
펴주려고 지금 하나씩만 하잖아요.
그러니 한 번 더.
야. <laughs> 그리고 야, 너 또 영어 했어.
내가 뭐라고 했는데?
넥스트를 하지 않았어? 그래? 오케이.
넥스트.
오늘 방금 영어를 뻔했다.
그래 오케이 했잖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웅이 형!
이제 우리 그냥 끝내.
오케이, let's go! <laughs> 아, 오케이, 옆에, 옆에. <laughs>
주세요. 지금 저희가 윷놀이만 2시간을 했어요.
진짜 생각보다 엄청 오랜 시간이 필요한 게임이네요.
제가 은근히 외래어를 되게 많이 쓰나 봐요. 그래서 대휘한테 조금
약간 일상생활에서 짤막한 오케이 let's go.
그러니까 오케이, let's go!
근데 우리 다 오케이 제일 많이 쓴 것 같네.
그러니까요.
난 오케이로밖에 안 걸렸어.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가.
아니잖아.
냉장고에 뭐 있나? 아, 진짜 진심 출출해.
뭐 먹자.
형이 가져올게. 걱정하지 마.
에? 에?
에? 괜찮아요?
뭐 하는 거야, 형? 도대체?
그거 봤는데 부산 사람들이 이해 못하는 거. 국밥 먹을 때 이 부추를 모르는 분들은 그냥 앞에 주시면 반찬으로 먹어. 그래서 부산 사람들은 니와 전구지를 안 넣어 먹노? 이거 반찬으로 먹는 거 아니야? 응. 전구지를 만다고 반찬으로 먹노? 와, 참 이상한 아네 이거. 야, 국밥에 전구지를 말아 먹어야지. <laughs> 야, 국밥에 전구지를 안 말아 먹고 반찬으로 먹는 사람이 어딨노? 전구지? 예? 이게 전구지야? 응. 부추 아니야? 응. 아, 부추고 전구지고 그냥 국밥에 넣어 말아 먹어야지 이걸. 그리고 응? 그 전구지를 한 번 넣고 그리고 다시 이모 하나 한 번만 더 주세요 하고 한 번 더 넣어 먹어야지 이거를. 누가 전구지 반찬으로 먹노?
아, <laughs> 이거 생각 뭐지? 대휘야, 그거 <laughs> 그거 얘기해도 돼? 한 입만 썰? 한 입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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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한 입만 먹고 가, 그거.
한 입만 소리 너무 많아가지고. 하드?
한 입만 먹고 가 이거. 너 운동 가기 전에.
아, <laughs> 네.
너 운동 가기 전에.
네네네네. 네.
아니 <laughs> 제가 그 뭐지 거실에서 밥을 먹고 있었거든요. 밥을 막 먹고 있었는데 대휘가 막 분주해. 막 방에 갔다가 막 거실에 왔다가 막 우당탕탕 우당탕탕 거려요. 그래가지고 내가 밥 먹는데 아, 왜 이렇게 우당탕탕 거려 했는데 막 아, 형 안 돼요 형 저 지금 늦었어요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왜? 그러니까 아, 형 말 걸지 마세요 빨리 저 가야 돼요 했는데 근데 웃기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등교하는 아들 같은 거야. 그래서 내가 <laughs> 한 입 이렇게 먹던 거 한 입 이렇게 퍼가지고 아들 한 입만 먹고 가, 한 입만 먹고 가, 엄마가 이렇게 해왔어, 한 입만 먹고 가, 딱 한 입만 이랬는데 대휘가 뭐지? 아, 엄마 하지 마, 나 지금 늦었단 말이야.
또 연기했어 거기서.
<laughs> 맞아, 그 현관에서 아, 엄마 하지 마, 나 지금 늦었단 말이야. 아니 아들 한 입만 먹고 가라니까 엄마가 김에 싸왔어. <laughs> 대휘가 그러고 막 나갔어요 운동하러.
재밌었죠.
진짜 저희 숙소 썰이 많아요. 대휘랑 저랑 이상하게.
사랑을 다 알까요?
또 노래 시작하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게임을 진행을 할 건데요. 네.
근데 야! 그래서 일단
그 게임을 하긴 해야겠다. 왜냐면 밥이랑 김을 얻어야 돼.
큰일 났다. 어떡해? 이거 더 큰일 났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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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데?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나 너무 보고 싶다.
이야, 이야, 뭐야 이거?
보고 싶다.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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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뭐야 이거? 아, 너무 보고 싶다.
박종현. 아, 잘해. 근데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아, 이게 뭔가 감을 잡으면 바꿔서 할 텐데. 아, 진짜 이렇게 했어. 이렇게 했어.
진짜 이렇게 쳤어요.
아, 진짜 이렇게 했어. 너 나중에 봐봐봐.
진짜 뭔가 실루엣이 너무 웃기다.
알 것 같아.
아, 그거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아니, 너 지금 마음대로 해. 너 지금 마음대로 해. 자기 마음대로 해.
아니, 야, 최선이야? 최선이야? 야, 최선이야? 최선이야?
이거 우리 그거 한 거 있잖아요. 왜 몰라요? 이거.
확실해?
아니, 그걸 뭐라고 하는데, 이름을.
이거 그럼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아이 설마 이거 틱톡 춤인데.
야, 이게 제목이 뭔데요?
노래도 몰라. 겨드랑이 춤.
겨드랑이 춤? 땡!
아니, 이거 뭐였는데?
나도 몰라. 나는 이거 그냥 막 이렇게
정답이 뭐예요?
정답은 NCT 드림의 버퍼링이었습니다.
아.
버퍼링이었습니다.
아.
버퍼링이었습니다.
아.
아, 이거.
아, 이거.
아니, 갑자기. 뭐야, 이거, 와.
다음 이제.
자, 마지막 우리 예, 막내.
네.
오픈해 주세요. 엽.
그리.
그리.
이종격투기 선수 김동현. 데미킴. 이종격투기 선수 골든차일드 김동현.
아니. 아니, 나를 한 줄 평한 건데 내가 없어. 아니, 나를 한 줄 평한 건데 내가 없어.
세상 김동현은 다 나왔네요.
선수님 자주 나오시네.
그러니까요.
열심히 살아야겠다.
데미킴이 너무 웃기네.
참 훈훈하네요. 에, 좋네요.
안녕, 잘 가라잉. 안녕, 안녕, 잘 있어. 예! 네. 저 변기.
불편함이 이제 더 없어질 것이다. 요 얘기를 하고 싶네요. 아, 근데 나 진짜로 잠깐만. 아니, 무슨 소리야? 야, 작업실에 없다. 뭔, 야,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어? 야, 어디서
너무 이거 궁금한 이야기 많이 나가요, 이러면.
아니.
유혈 사태까지.
네네네네.
또 저도 많은 변호사 형 있으니까.
아, 네네네. 마셔야 돼요?
아니, 돌려 먹으래.
나 아까 돌려 마셨냐? 나 아까 돌려 마셨냐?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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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진짜, 제가 아니.
야, 너 허리 숙여 사과드려. 어디에 감독님한테 지금 혼날라고.
감독님 아시죠?
아, 티코!
아, 완전 쉽지, 티코.
저거 나도 아는데.
갈게요.
티코 완전 쉽지.
하나, 둘, 하나, 둘, 셋.
쌍쌍빙? 쌍쌍빙?
쌍쌍 빅 뭐야?
아니, 듣다가 틱 나갔어.
너 자신 있다고 일로 갔잖아. 어떻게 된 거야? 젓가락 걸고 하자.
젓가락 그래.
아, 손으로 먹기.
떡갈비, 떡갈비. 젓가락.
준비되셨나요?
네.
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와!
정답!
와!
정답!
와.
몰랐어.
다음입니다, 우진 씨. 하나, 둘, 정답.
공원 싸놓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갈게요. 하나, 둘,
폴랄라? 폴랄라? 폴라
폴라 폴라 폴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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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라 했어, 폴라 했어, 폴라 폴라 했어.
폴랄라.
카메라 돌려, 카메라 돌려, 카메라 돌려, 카메라 돌려.
폴랄라.
아니, 아니, 얘 폴라 폴라고 했어.
아, 근데 폴라 폴라고 했어. 폴랄라 폴라포라고 했어.
아니, 얘 폴랄라 포 이랬어. 했어, 했어.
아니, 3초 전에 얘기했어요.
아니, 진짜로.
3초 전에 얘기했어요.
폴랄라 폴라포라고 했어.
이거 카메라 돌려봐도 돼.
폴랄라.
마리모는 냉장고에 넣어놔도 몇 년 동안 살 수 있대요.
저기 진짜 죄송한데요. 우진이 옆에서 그거 신음소리 내요.
아, 진짜 죄송해요.
전 사실
그거 먹으면서 해도 돼.
전 사실 제 출연권이 가지고 싶었는데.
그러면 아니, 제 출연권은 이미 드릴게요. 아니면 바꾸실래요? 바꿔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앞에서 여기 바꿔주신다고 사인하고 계세요.
아, 진짜요?
진짜 맛있어?
대박인데?
자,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아, 쿠키를 왜 먹어?
여러분, 아니 먹어도 돼.
얘들아,
아니 먹어도 돼. 아니 얘들아 먹어도 되니까. 얘들아 마무리해도 될까? 지금 시간이 없어, 시간이.
아니 그게 아니라 얘들아, 선물이 안 뽑았는데 쿠키를 왜 먹냐고.
아니, 내가 만든
대박이 아니라 쿠키를 먹으면 안 되죠.
아니 얘들아 마무리해도 될까?
자, 갈게요, 마무리.
네, 선물 증정식까지 하고 나니까 저희 벌써 헤어질 시간입니다, 우진 씨.
마무리를?
네, 간단하게 우진 씨랑 우리 대휘 소감 한번. 뭐, 우진이는요?
너 한우 없어졌어.
아니야.
그거 따로 줄게.
아, 지금 네, 좋습니다. 두 분도 경친들과 팬분들에게 끝인사 해주셔야죠. 우리 에비뉴 분들에게.
네. 아, 오늘 이렇게 함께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경친분들.
그리고 또 다음에 한 번 더 나오게 돼서 더 재밌게 놀고 싶습니다. 그때는 저 한 4시간 정도 놀고 싶어요.
아니,
저희 혹시 다음에 오면은 5시간 정도 잡아주세요.
<laughs>
그래, 지금 너무 짧아가지고.
좋아, 좋아.
아, 너무 기분 좋다.
네. 한 6시부터
10시, 11시까지 이렇게. 네, 잡아주세요.
여기 곱창 시켜놓고.
아, 네, 저기요.
곱창 시켜놓고 피자 이런 거 시켜놓고.
빨리 너무 재밌는 거 너무 좋은데 빨리 가셔야 돼요.
아, 네네네.
근데 작가님께서 가셔야 오죠. 오늘은 이만 가주시겠어요?
네, 가겠습니다.
좀 가, 얘들아.
네, 네.
우리 뒤에 남았어.
이별이 뭔데 내게 줬지 패배. You giving me some kind of superpower. Every second, every minute, every hour. 너 하나 잔인하게 기억하네. 네가 나 싫다 해도 사랑.
씨부터 먼저 해주세요.
넌 나의 팅커벨. 나는 너를 앞으로도 쭉 나만의 어른이구나. 무덤으로 아잉해 보이겠어.
무덤으로 아잉해 보이겠어.
소중히 여길게.
나는 외치고 있어. 너를 사랑해랄까? 오. 나를 있는 그대로의 베이비가 있어줬으면 해.
뭐라는 거야?
네가 척추 수술 만들어주지 않을래?
척추 수술? 척추 수술? 1,700만 원. 애칭이 넌 아잉이야. 나는 아잉밖에 없어. 나를 사랑해 하고 있을 때가 가장 행복해. 너는 돼지. 너만의 음악방송 해보이겠어. 가 아니면 안 돼.
돼지에서 기분이 확 상하네요. 청혼할 때 누가 돼지라 그래요.
돼지가 애칭일 수 있지.
아잉이 애칭이라며.
꿀꿀이 꿀꿀이.
줏대가 없네.
꿀꿀이.
나는 너를 감아.
오.
싫어.
너 그냥 약간 사람이 싫은 거 아니야?
보다 구질구질.
싫어.
나에게 있어 불시착. 나에게 있어 불시착.
진짜로?
우리 엄마 말에 따르면 너는 바퀴벌레. 우리 엄마 말에 따르면 너는 바퀴벌레.
어머니! 어머니!
무슨 소리야? 전웅 사랑해. 전웅 사랑해.
<laughs> 역시 너 나밖에 없구나.
어머니는.
아니 와 진짜야. 우리 엄마 말에 따르면 너는 바퀴벌레.
바퀴벌레.
아, 탈락 탈락. 저 그냥 나는 솔로 나갈게요.
너는 진심 더러워. 너는 진심 더러워. 들려줘 나만의 사랑해. 같은 건 신경 안 써도 돼. 내가 잡아줄게. 한 무덤에 묻히자를 너의 상으로 줄게.
어! 훈장! 사랑한 나머지 같이 묻혀버리자. 김동현, 들어줘.
김동현이 나왔어?
어. 나를 괴롭혀주지 않을래? <laughs> 나를 괴롭혀주지 않을래? 나는 돼지. 너를 사랑해. 너밖에 없어. 세계여행. 나를 괴롭혀주지 않을래?
액팅에 부가점을 드릴게요.
너는 나만의 아기. 흥분돼 버틸 수 없어. 슬플 때 불장난으로 채워주지 않을래?
최악이야.
내가 쥐어잡힌 너를 사랑해.
너 카드 진짜 잘 뽑는다.
그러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넌 사람 그림없었나. 사랑도 사랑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 이게 무서워 나 잊혀진다.
왜 저래? 와, 진짜 대단하다.
외톨이 마음을 잡고 슬픔을 뒤에 지고 사랑하는 방법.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까만 속에 내 자신을 혼자 외톨이 마음을 잡고 슬픔을 뒤에 지고 사랑하는 방법.
보여줘? Okay, get check, my check, huh? Yeah. 시위를 당기고 돌아다가 저기 와서 내 번호로 가져가 항상 빠르게 날아다니고 돌아다니고 그래서 붙잡아달라고 부르고 한 장씩 소리 잡아도 아무나 대답 못했다. 네 기억 속에서
Let's go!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나는 너가 그리고 지쳤나. 사랑도 사랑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 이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닫고 닫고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그 까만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감고. Say oh yeah, Say oh yeah, Scream.
Oh yeah, oh yeah.
자, 이제 하자. 캡처.
크리스마스를 우리 몸으로 한번 표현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몸으로 표현한 거야?
오케이.
아, 이런 거 하니까 그거 하고 싶다.
뭐?
아들 이름 지어주기 이런 거 하고 싶다.
아, 좋지. 좋지 좋지.
캡처 언제?
야야야, 좋은 거 같아. 박씨.
제 표정.
아니야, 해봐. 재밌으면 살면 괜찮아. 김.
근데 왜냐면 우리가 김.
아, 김 좋다.
아니, 왜냐면 우리가 김이박은 좀 흔하잖아. 전이 재밌어.
전.
근데 김 그 한국의 어를 가져가자. 김치찌개 어때? 치찌개.
근데 개야 개하는 좀 그렇지. 사람한테 개하는 좀 그렇지. 아, 내가 그렇지.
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계속 어딜 향해서 가라고. 김간에.
김간에.
오.
김간에 좋다.
김. 아. 안 돼, 재미없으면 어떡해.
그 거기서 장이 되라고 김장.
김장.
아.
김장 좋죠.
김 좋네.
웅이 형은 명절 때마다 가족이 다 찾는 그런 사람이 되라고 <laughs> 전이나 붙여.
네. 네.
아, 전이나
아, 이나 붙여. 이나 붙여. 아, 이나 붙여. 이나 붙여. 예쁘다. 이나 붙여야. 이나 붙여야.
붙여.
이나 붙여 괜찮은데?
<laughs> 왜 저래? 아, 여러분 캡처 타임 하자고요.
제 거 하느라고 우진이 형 해줘요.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은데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전자제품.
전자제품. 전자제품 좋죠. 전자제품. 그러면
아니면 강한 사람이 되라고 전철.
야, 전철이 왜 가는 사람이야?
아니, 철.
철이 좀 약간 스트롱한 느낌.
전철.
그러면 그 옛날에 <laughs> 그 드라마 OST 그때 추억을 조금 회상해보자고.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어때요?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이걸 안 받아준다고?
캡처해야겠다 이거.
<laughs>
우진이 형 거는 박.
박?
아!
혁거세?
아니면 아.
예?
아니 너, 아 이거 어때? 사람들의 마음을 쏙쏙쏙 알아라. 박수무당. <laughs>
캡처해야겠다. 아유 분위기 어때?
박수무당. 왜 너가 몰라?
박수무당이 뭐예요?
아 몰라?
몰라요.
아 모르면 안 웃길 수 있어요.
아, 박 잠깐만 기다려봐.
박.
박.
아, 웅이 형 건 하나 있어.
뭔데요?
약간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살라고 정강석.
정강석화. 강석화야.
강석화.
강석화. 네 친구 이름 아니야?
아니면
<laughs> 네 친구 이름 아니야?
별로 안 받아주고 싶어.
<laughs> 얘 지금 아니야, 얘 지금 자기 거 생각하느라.
방금 그냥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럴 거면 반응을 왜 해주는 거야?
아, 나 지금 아, 박.
그냥 이러고 아, 토 나올 것 같아.
박. 나비스 calling I. 안녕하세요, 아이데입니다. 비비비비 think out think out think out. 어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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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나 방금 나 댓글 읽다가 댓글이 두 줄이었단 말이야. 그 첫 줄에 우진 오빠 왜 항상 같은 티 입어 해서 그 다음 줄에 뭐 pretty cutie 이런 걸 적었거든. 근데 검정 반팔 티. <laughs> 핵폭.
웅아 전화 걸어봐 아래요. 아 우리 그거 전화 한 번만 걸어주세요.
뭐?
여기 body wash pumping 안 돼.
어 맞아.
그래서
그래서 진짜 들었다.
그냥 그것 좀 말해주세요. 전화해서. <laughs> 빨리요.
아 근데 나 이거
빨리요.
나한테 안 좋은 거 아닐까?
빨리 빨리.
안 받으시는데?
거짓말.
<laughs> 진짜. 진짜 안 받으셔.
네?
받아봐. 어떡해.
받으세요. 빨리 빨리.
Hello.
Room number.
My room number is 10 8. Body wash. Body wash no pumping. 피식피식 no. 피식피식.
왜 저래?
Body wash toilet body wash pumping pumping no pumping.
The pumper doesn't work.
Change please. Yes, change please. Thank you so much.
됐네.
와! <laughs>
됐네. 이렇게 다 된다니까요.
이게 된다니까요, 여러분.
돼, 돼.
언어는 자신감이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그래, 돼. <laughs> 돼요, 돼.
근데 뭐라고 하셨어.
그걸 알아둬야 되는 거예요.
근데 몰라. 뭐라고 하셨어?
뭐라 했어요?
아, 뭐, 오케이, 뭐, 오케이 막 이렇게 해서 그래서 아, thank you.
기억해내봐요. 오케이, 빠빠빠.
<laughs> 그래서 오케이, thank you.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오늘 밤
나 혼자
밥 먹다.
채에서
쇼터뷰
하다가
갑자기
급똥을?
아, 일단, 야, 오케이, 일단 가봐. 일단 가봐, 일단 가봐.
똥을 딴딴딴 왔는데
휴지가
없어서
왜 하필
나한테 이렇게
무심히
이렇게 무심히 양말로
처리를
하려다 하필 딱
매니저
양말로.
왜 자꾸 양말인데?
아, 처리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양말로
매니저 양말로
닦을까?
말까 말까.
인디언 밥.
그러면 한 번만 더 하자. 너무
대휘가 갈래?
막판 때리자.
그래.
똥 꺼내지 말자.
그래, 야, 똥 하지
왜?
왜? 재밌잖아. 알았어, 알았어. 다시 다른 거 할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시작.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오줌을 짝짝짝. 오줌을 짝짝짝.
근데 저 즐긴다니까.
오줌, 오줌을
싸려다.
아, 싸려다.
화장실에서
방광이
아파서
병원을
갔는데
의사가 안돼. Bad luck.
표정이
썩었어.
썩어서
나는야.
어?
그러니까 나는요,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거.
어떻게?
하나, 둘.
I'm in my, I'm in my
dream.
5, 6, 7. 초밥집에 가면은 초밥이지요. 대위 초밥, 응 초밥, 동현 초밥, 나 초밥, 나 초밥. 예! 예! 저 세상 텐션이 중요. 네.
와우, 이런 거구나. 야. 아, 야, 인정.
박수. 와.
대단했다.
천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에이비뉴 생일 축하합니다.
AB6IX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불자. 아, 와이파이로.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우진아 천일 축하해. 우진아 천일 축하해. 우진아 천일 축하해.